진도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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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세마을 선대에 앉아 물물을 바람을 막아주고 진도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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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진 비바람을 견디며 바다의 심수를 막아주고 말없이 마을을 지켜 진도배기 진도배기 오 허야니야 풍왕풍왕 풍년을 빌면서 1년 내내 기원하는 진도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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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수 한번 질러. 하! 진도배기 오빠야, 이쪽 가서 놀면 안 돼? 이쪽으로 가서, 이쪽으로 가서. 정말 어디에서 마음의 평안함을 기원하는 진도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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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세마을 선대에 앉아 물물을 바람을 막아주고 진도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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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진 비바람을 견디며 바다의 심수를 막아주고 말없이 마을을 지켜 진도배기 진도배기 오 허야니야 풍왕 풍년을 빌면서 1년 내내 기원하는 진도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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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야니야 진도배기.
아, 나는 참 나 할 때 이렇게 멋있는 새끼들이 많이 나오냐. <laughs> 오빠 고마워. <laughs> 야, 너 인생을 참 잘 살았다, 야. 사회생활을 저렇게 하는 거요. 사회생활 참 잘했네. 야, 인간미가 딱 넘쳐. 아이고, 어머니, 뭐 이게 귀한 돈을 또 주고 그래요. 어머니, 씨발, 딱 내 스타일이요. 어째 그냥 이리 한번 올라와 볼라. 괜찮아라. 아직은 살아있어. 계급방만 해야지. 아직은 살아있어. 갈색지 마시오. 살아있으니까. 그나저나 이 귀한 돈을 다 주고 얼마나 고마우셔. 아이고 세상에. 어허이, 박수나 한번 땡기시오. 그러면 내가 이왕에 미녀가 나왔으니까 어차피 인연이 내가 여기 딱 오기 전에 저거 지리산하고 삼을 다 캐어버렸어. 삼을 싹 캐어서 대진의 해수욕장에 오신 손님들을 산삼 한 번씩 쫙 나눠주려고 내가 지금 뒤에 쟁여놨어. 내가 시방부터 하나씩 나눠줄게. 받으시오. 알았지라? 이년이 줄 것이 뭐 있겠어. 나도 줄 것이 있는지라 얻어먹는 그런 병 갈수하지 마시오. 어? 오는 게 있으면 가는 정이 있는 것이고, 가는 정이 있으면 오는 정이 있는 법이라. 아무리 거름뱅이라고 내가 얻어만 먹고 산지 아냐. 나도 질 줄 안다. 그리고 그 너희들 쳐다만 보지 말고 사회생활 좀 제대로 좀 해라. 알았냐? 자, 그럼 시방부터 내가 산삼 한 뿌리씩 나눠드려 간다. 자, 산삼 한 뿌리씩 받으세요. 예. 이거 좀 주세요. 잠을 자고 일어나 만대를 매번서 동력의 쌀화리여 산속을 헤맨다. 여기에 있을까 저기에 있을까 한 뿌리만 갠다면 후원회 공양하고 두 뿌리만 갠다면 나 장가 가야지. 신받아 신받아 얼씨구 저크나지 과자 저씨구 신령님의 돈으로 두 뿌리나 얻었으니 나도 장가 가야지, 나 장가 가야지. 신발도 한사 이야! 잠을 자고 일어나 망태를 메고서 동력 햇살을 받으며 산속을 헤맨다. 여기에 있을까 저기에 있을까 한 뿌리만 캔다면 부모님 공양하고 두 뿌리만 캔다면 나 장가 가야지. 다시 신발도 신발도 얼씨구 저꾸라지 와자 저시고 신령님의 도움으로 두 뿌리나 얻었으니 나도 장가 가야지, 나 장가 가야지. 신발도 신발도 됐나? 야, 저거 좀 가져 올라와. 오늘 오신 분들 눈여기 한번 해주게. 품바가 무엇인지 이리 와. 야, 힘 좀 쓰는 놈이 좀 갖다 주라. 이 여자 큰 것이 뭔 힘이 있겠냐. 씨발놈아 다리 봐봐라. 바람 불면 씩 날아가게 생겼지. 저거를 시키고 있냐. 생리 끝난 지가 젊은 년이 20년 됐어요. 한자가 어? 못 알아들었나? 못 들었나? 나는 재방송 안 한다. <laughs> 아이고, 마스크를 써가지고 씨발놈 얼굴을 알아볼 수가 있어야지. <laughs> 이렇게 귀한 돈을 주면은 내가 얼굴을 좀 표시를 해야 되는데 얼굴을 못 보게 생겼나. 고맙습니다 사모님. 복 받으시고 그저 아들 딸 며느리 잘 되시고. 혹시 손자 봤어? 손자 안 봤어? 시집 늦게 갔니? 그랬구나. 내가 딱 마스크 썼어도 나이가 나보다 더 먹어 보이는데 나는 손자가 두 개인데. 뭔 연병한다고 시집을 늦게 갔는가? 그래. <laughs> 그럼 내가 이제 시방부터 이거 한번 치면서 노래하고 하고 여기서 함성이 안 나오면 나는 진짜 공연 안 할 기라. 됐나?
됐다!
됐나?
됐다!
저 무대 가수 나훈아 빼놓고는 내가 다 해봐. 남진이도 해봐. 까불고 있어. 어디서? 야, 그 시방부터 내가 두들겨 패고 오늘 남진이 나훈아 다 끄집어낼게. 송가인이까지, 거기다 임영훈이 영탁이까지. 됐나?
됐다!
됐나?
됐다!
좋았어.
가자!
<laughs> 자, 그럼 시방부터 우리의 역사를 자랑하고 그동안에 연합 80년 세월을 6.25 전부터 저희 품바는 있었습니다. 뭐라고 불렸죠? 그때는 각설이가 아니고 품바도 아니요, 넝마둥이도 아니요, 광대라고 했습니다. 광대라고 아십니까? 지금 현재 그 어머 뭐 이런 거 자꾸 주고 싶어서 <laughs> 아니 괜찮아요. 그냥 줘도 돼요. 아, 큰 돈을 이렇게 막 주시니까 내가 몸둘 바를 모르시겠네. <laughs> 그래서 제 광대는 지금까지 87년을 거쳐서 제가 대한민국 4대 품바 명인 서봉구입니다. 다시 한번 인사드릴게요. 차기요 정해. 저도 35년을 했습니다. 전국을 떠돌면서 웃음을 팔고 눈물을 팔고 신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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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항상 품바가 들어간다. 작년에 왔던 각설이가 죽지도 않고 또 왔어야. 품바가 들어간다. 하나님의 주신 우리나라는 오고 통치가 지아닌가. 높은 데 가면 밭이 되고 낮은 데 가면 논이 된다. 봄 돌아오면 이리야 소를 몰아서 한평천지 논밭 가리고 가을이 오면 추수하이야. 아들 딸 사남매 옹기종기 모여서야 백산콩밥이 맛있구나. 지리고도 지리고도 자연다. 품바 이거도 자연다. 자, 이렇게 타령이 나와야 자, 품바라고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광대 지금부터 87년에 거쳐 광대 생활을 해온 우리 선배님을 기리면서 광대라는 노래를 가지고 지금 제가 이거 한번 치겠습니다. 자, 함성과 박수 한번 주시면서 차리요 경례.
남들이야 즐거워서
깔깔 웃지만
모두들 신나서
춤을 추지만 나 몰래 아픈 가슴
가슴에 안고 웃으면서 노래한다. 분단장하고 형 머리에다 여기에 곤지에 어깨 지그가 분단장하고 찌그러진 깡통에 인생을 걸고 둥기다 둥기둥기다 놀아보자. 오늘도 춤을 춘다. 드드디드드드동시 어디 마야. 다디다디다디다 하하하하 오카티 몹시 시려 옷을 지고 거짓만의 사람에게 용기를 쉬며 괴로워도 슬픔도 모두 잊은 채 둥기다 두둥기 둥기다 놀아보자. 신나게 춤을 춘다. 그러디 어리 어린이 광해야.